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시카 타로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들어올 좋은 소식은 무엇일까요? 한번 소울님들 나를 생각해 보세요. 제가 소울님들에게 나에게 들어올 좋은 소식은 어떤 복이 될까요? 일단 타로로 이렇게 해놓았고요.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숫자가 생각이 안 나신다면 위에 공이 있죠? 자, 공 순서대로 뽑아주시면 돼요. 여기 주황색, 파란색, 흰색, 그 다음에 초록색, 자, 핑크색, 자, 핑크색 이렇게 뽑아주시면 돼요. 공이 조금 초점에서 피해지네요. 자, 그러면 숫자 1, 2, 첫 번째부터 3, 4, 5. 자, 그러면 첫 번째 주황공을 뽑으신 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황색 공을 뽑으신 소울님들, 나에게 들어올 복은, 자, 주황색 공님은 나에게 들어올 복은, 오, 일을 하면서 돈복도 들어올 것이고요. 그리고 뭔가 이사를 하게 된다면 이동수, 그 다음에 문서운, 합격운이 들어올 거라 돼 있어요. 그 합격운을 통해서 내가 다른 직장에 들어가서 돈이 더 많아지는, 아, 금전운이 들어오시겠네요. 아, 축하드려요. 그리고 건강운은 회복된다. 내가 아픈 데가 있으면 회복될 운이 들어온다. 아, 돼 있네요. 아, 1번 소울님 너무 좋아요. 자, 1번 소울님은, 자, 그 다음에 흰색 공을, 아니다, 흰색, 알죠? 파란색 공이었죠? 파란색 공을 뽑아주신 분. 자, 봅시다.
파란색 공, 나에게 들어올 좋은 소식은 일복이 많아진대요. 일복으로 인해서 힘들어질 수가 있지만 일을 많이 해서 여행을 갈 수 있는, 즐겁게 놀 수 있는 복이 들어온다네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강아지가 있죠. 그리고 기인복도 들어올 수가 있대요. 자, 기인복이랑 올해는 일을 함에 있어서 나는 그 일로 인해 내가 놀러도 다닐 수 있고 여행을 할 수가 있다네요. 아, 더운 날씨인데 우리 여행하면 되게 좋을 것 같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여행복이 있답니다. 자, 파란색 소울님들. 그리고 흰색 공을 뽑으신 소울님들은 나에게 들어올 복은 무엇인가요? 야, 흰색 공. 나에게 들어올 복은 오, 합격 운이 있으세요. 그리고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수가 있다. 새로운 남자친구가 들어올 복이 있다. 그래서 내가 새로운 남자친구로 인해 내가 좀 사랑을 많이 할 수가 있다. 오, 축하드려요. 사랑을 하실 수가 있대요. 아, 꿈도 많아진대요. 그 친구를 통해서 꿈도 많아지고, 만약에 애정운이 없다면 좋은 친구, 좋은 동성 친구가 생겨서 나한테 많은 도움을 주겠다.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좋네요. 좋은 친구가 생길 운이랍니다. 그러면 여기 초록색 공은, 오, 태양카드 떴어요. 태양카드. 자, 어이구, 어이구, 초록색. 아, 봅시다. 이렇게, 아, 초록색 공이었죠? 예. 아, 초록색 공이었네요. 자, 초록색 공을 뽑으신 분들은 카드를 조금 정렬을 하고, 초록색 공을 뽑으신 소울님들은, 오, 태양. 여기서 보면 밝은 에너지네요. 이분도 애정운이 있으시네요. 새로운 인연운이 있다. 새로운 인연운이 앞으로 2달에서 3달. 새로운 인연운이 있는데, 이건 내가 가는 모임, 내가 여행 가는 곳이나 결혼식 축하식에서 결혼식이나 축하할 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거기서 만나게 된다. 그래서 새로운 인연과 그 인연을 통해 나는 마음을 달래줄 친구도 생기겠다. 아까 그 흰색 공? 아, 흰색 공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조금 틀린다는 점은 금전운이 조금 올라가실 수도 있다. 그리고 합격운이 있다. 이런 공부를 하셔서 합격운이 있다. 공무원 시험에 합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무슨 전문 자격증, 뭐 커피 자격증을 따서 커피숍을 차릴 수 있다. 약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합격운이나 애정운이 좋아진다. 아, 그렇군요. 나에게 올 복은 그렇네요. 그러면 핑크색은 과연, 자, 핑크공은 과연 어떤 복이 있을까요? 자, 핑크공을 뽑으신 복은, 아, 첫 카드가 조금 나는 금전운이 조금 힘들 수 있으나 대신에 한 달이나 두 달이 지나면 그 금전운에서 조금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더 좋은 곳으로 가게 돼서 긴 복도 들어오고 좋은 친구도 생기고 그래서 나에게 금전운과 함께 좋은 이동수가 들어온다. 아, 이럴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이사를 하셔도 좋으시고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딴 곳을 가셔도 좋으시고 회사를 딴 데로 옮기셔도 좋으실 것 같으세요. 아, 긴 복이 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나에게 들어올 복은 다들 좋으시네요. 자, 반짝이는 왜? 반짝이는 공을 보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그러면 제시카 타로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여러분.